안녕하십니까. 자, ugepletv의 개플입니다. 자, 오늘 Throne and Liberty 리뷰 및 뭐 무과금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되느냐, 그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고, Throne and Liberty가 오픈되자마자 NC소프트 주가가 개폭락을 쳤습니다. 주가 한번 볼까요? 자, 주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면 23만 5천원에 오픈되자마자 마이너스 8.8% 개폭락을 쳤죠. 금요일날입니다. 22만 4,450원 저가. 그다음 고가가 24만까지 갔는데 총 마이너스 8.8% 23만 8,500원에 종가를 쳤습니다. 와, 이거 어떻게 될 것이 하방으로 가고 있는데 어찌 될 건지 모르겠어요. 차트 한번 보면 <laughs> 잘 가고 있었는데 개폭락 차트로 다 떨어졌습니다. 완전 골로 가는 상황이죠. 산 사람들 거래량도 78만 주로 거래량 많거든요. 좀 괜찮은데 하방으로 틀었습니다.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주식은 요로 했습니다. 주식은 요로 했고, 참고로 이 게임은 자동사냥 기능이 없습니다. 자동사냥 기능이 없고, 뭐 띄어지는 거는 띄어지고, 그 다음에 물가에 들어가면 수달로 또 변해요. 이렇게 물가에 들어가면 수달로 변합니다. 이상한 이거 스킨 같은 거 많으니까 스킨 돈 주고 사는 거 많더라고요. 하고 싶으신 분들은 스킨 사가지고 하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. 그리고 이 게임은 다른 게임과 좀 틀리게 장비를 먹으면 그 장비를 차면 그 장비에 관한 스킬이 또 그대로 또 나온다는 거. 단검을 키웠었거든요. 단검을 키우다가 그 다음에 양손검을 다시 키우고 있습니다. 양손검도 좋더라고. 투지, 기량, 지혜, 통찰이 있는데 투지만 막 시엘이 올리고 있습니다. 양손검이라 가지고. 단검 키울 때는 기량만 올리는데 이 물음표 눌리면 나옵니다. 자, 근거리 되는 능력으로 빠르고 치명적인 공격, 회피, 최대 피해도 증가 이렇게 돼 있고, 이 양손검 보면 투지 보면 육체적으로 건강한 튼튼한 방어, 딱 보면 탱이죠. 딱 나와 있습니다. 지혜는 마법사겠죠. 무기 착용한 거 따라서 자, 스킬도 바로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스킬도 키워가지고 하는 거를 추천을 좀 드릴게요. 하다 보면 다 압니다. 뭐 초반에 뭐 하다 보면 다 알 거예요 아마. 온라인 게임인데 이거 무료로 돼요. 무료로 접속하면 무료로 되고 굳이 정액권 끊어가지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. 그 대신 게임 속에 들어가셔가지고 뭐 특수 상점이라고 있는데, 이 상점에 들어오시면 우리 온라인 게임, 핸드폰 온라인 게임 하듯이 이 재화가 따로 있어요. 삼각형 재화, 루센트란 재화가 있는데 이 루센트 재화를 가지고 음식을 산다든지 렙업 많이 되고 우수한 버프 음식을 산다든지, 자, 피해자 추적자 세트 옷을 산다든지, 그 다음에 펫을 산다든지, 프리미엄 성장 일지 쭉 있습니다. 이렇게 현질을 하게끔 만들어 놨습니다. 그러니까 온라인 게임인데 핸드폰 게임하고 똑같아 하는 방식은 왜? 이게 돈이 더 되거든. 중국 게임하고 똑같이 가고 있죠. NC 중국 게임 다 됐습니다. 떨어지면 죽거든요. 활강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매로 변신해가지고 떨어지가지고 날라갈 수도 있습니다. 엄청 자유롭게 해놨긴 해놨는데 굳이 그거보다 별로 안 자유로운 것 같아요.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와우보다는. 지금부터 무과금 캐릭 어떤 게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5개만 딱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무과금이 할 수 있는 캐릭터가 뭐가 있냐면, 첫 번째 캐릭터는 활입니다. 활인데 장궁인데, 이거는 이제 원거리로 해가지고 몹을 잡고 생존기도 많거든요. 그래서 뭐 그 빠른 체력, 빠른 성장이 가능해. 왜 안 맞거든. 도망가면 돼. 무빙하면 되거든. 무빙 해가지고 잡으면 잘 안 죽. 활로 데미지도 엄청 세요. 그래서 무과금 유저 도망다니면서 싸울 수 있는 장궁, 활제비를 이제 추천을 드리고, 자, 양손검 제가 지금 키우고 있거든요. 양손검인데, 양손검은 체력도 되고 딜도 되고 몸빵도 되고 다 됩니다. 그래서 원천적으로 다 쓸 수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양손검 추천합니다. 스킬도 엄청 좋아요. 스킬도 CC기가 있어가지고 막 돌려가지고 데미지도 겁나 잘 나오고 스턴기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참 좋습니다. 그러고 원거리 쓸 때 활로 땡겨가지고 한번 맞추고 가까이 오면 칼로 막 히비고 막 이러면 히비고 하면 다 잡을 수 있습니다. 자, 법사인데 지팡이 들고 하는 법사죠. 그 원거리 딜러가 대체적으로 무과금 유저한테 좋아요. 일단 잘 안 죽고 딜 세고 몸빵 좋은 거, 아니면 원거리 마법사로 마법 지팡이를 해가지고 마법으로 해서 몹을 잡고 몹 녹인 다음에 도망오면 얼르고 뭐 하여튼 뭐 그런 기능. 몹이 여러 마리 뭉쳐있다 그러면 광역 기술로 해가지고 잡는다. 데미지 들어가고 광역 들어가고, 그래서 법사 3위로 추천을 좀 드립니다. 그리고 마법봉은 뭐냐면 힐러가 힐 자힐이 되기 때문에 좀 오래 살 수 있는 그런 게 있죠. 근데 아마 초반에는 좀 힘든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중에 좀 키웠을 때 힐러로 가는 거를 추천을 좀 드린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힐러는 제가 아직 키워보지 않아 가지고 별 말을 못 하겠는데 힐러로 키워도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 가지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키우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게임을 좀 해봤는데 조작법이라든지 이제 하는 방법, 그 다음에 캐스트하는 방법 이런 게 좀 있는데, 캐스트하는 방법이 좀 빡세요. 저 H키를 눌리면 캐스트가 되는데 완료된 거는 이게 뜨거든요. 근데 이 캐스트 뜨면 이렇게 월드 맵에 위치를 딱 지정을 하잖아. 지정을 하면 이렇게 떠. 그냥 깜빡깜빡 거려야 되는데 찾아가기 눌리면 거기 점선이 뜨는데 그런 게 안 떠요. 그냥 오로지 오토가 안 되기 때문에 찾아가야 된다는 거, 그게 좀 빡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항군 의뢰라고 1일 퀘스트가 있는데 1일 퀘스트 받아가지고 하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. 그리고 일반 평지에서, 평야지대에서 분쟁지역이 있고 일반 지역이 있는데 분쟁지역 가면 이거 서로 PK가 되거든. 그럼 바로 뻗어. 그럼 경험치 5%씩 계속 까집니다. 제가 원래라면 한 20몇 가지 찍었는데 제가 5%씩 너무 많이 까져가지고 분쟁지역에서 좀 많이 했거든요. 많이 해가지고 많이 뒤졌습니다. 그래서 지금 경험치가 좀 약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틀 했는데 아직까지는 뭐 쏘쏘합니다. 새로 나온 게임이고 이런 종류의 게임은 또 오랜만에 또 해보거든요. 오랜만에 쏘쏘하다, 할만하다라고 일단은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싶네요. 중간중간 하다가 한번 또 이야기 말씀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ugepletv 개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